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3월 3일 즐거운 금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우연히 길 지나가다가 앞쪽 100m 전방에 경찰차가 수십 대가 갑자기 모여드는 걸 봤는데, 그래서 고개를 돌아가고 오후에 다시 그곳을 올 일이 있어가지고 또다시 지나오게 됐는데 폴리스 라인이 젖어있고 길이 아직도 막혀있는 겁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검색을 해봤더니 제가 지나가기 딱 5분 전에 총성 소리가 들렸고 12살 아들이 보는 앞에서 40대 남성이 총을 맞아서 사망했다는, 호주는 한국처럼 총을 가지고 있지 못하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갱단끼리 싸움이 벌어나면서 심심치 않게 누굴 찾아가서 죽이고 누굴 찾아가서 죽이고 벌써 1년 안에 15건이나 이런 사건이 벌어졌다는 거, 참 이상한 놈들은 어느 나라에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에 오늘도 개소리 막 던져보면서 세일 정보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고, 그리고 현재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파페치 기프트카드 200불짜리 5분에게 드릴 건데 위쪽 카드 확인해 보시고 이벤트 신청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도 700분 정도밖에 신청해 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5장, 그러니까 아직도 200대 1도 안 되는 확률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면서 오늘 세일 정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뿐만 아니라 신상 제품들도 계속 입고가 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스투시 나이키 콜라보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그레이 색상의 맨투맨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제품 여성 사이즈로 표시되고 있는데 이 제품 여성 제품 남성 제품이 따로 없는 제품입니다. 남녀 공용 제품이기 때문에 한 사이즈 다운하시면 남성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엑스라지가 남성분들 라지 사이즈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특별한 세일은 되지 않지만 정가로 판매가 되고 있고 한국 직접 배송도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뿐만 아니라 검정 색상 나이키 스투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후디 종류들도 현재 정상가 판매되고 있는데 사이즈 채워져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 종류가 가장 먼저 판매되는 인기 제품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사이즈 전부 다 채워져 있을 때 빠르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뒤쪽에 백 로고 그려져 있는 제품이고 가장 인기 있는 오트밀 색상 사이즈 전부 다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그레이 색상 마찬가지 사이즈 전부 다 채워져 있습니다. 피어오브갓 에센셜 인기 제품들 사이즈 채워져 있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래쪽으로 쭉쭉 내려보시다 보면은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하기 때문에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르메르 보여드리고 있는 크로아상백 가격 더욱 떨어져 있습니다. 534불에 판매되고 있어서 534 계산해보시면 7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한국 들어가실 때 관부가세 내시더라도 80만원대 구입 가능해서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가격 좋습니다. 무조건 구입하셔야 되는 65%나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424 계산해보시면 55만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관부가세 내시더라도 60만원대 구입이 가능합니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검정 색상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스톤아일랜드 다양한 제품들 패딩 종류들 이전에 세일되지 않았었는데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오버사이즈 반팔 티셔츠 67불 초특가 판매됩니다. 큰 사이즈 남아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67불 계산해보시면 88,000원, 원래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20만원 넘어가는 제품입니다. 아미 제품 같은 경우는 재질로 한 번도 실망을 준 적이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아미 다양한 제품들 아직도 세일 판매됩니다. 오버사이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종류들 140불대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초특가로 구입이 가능하고, 딥티크 보여드리고 있는 도슨 향수 같은 경우도 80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다양한 제품들 세일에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코글 사이트 세계 여성의 날 맞아서 30% 할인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변경됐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신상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아미 반팔 티셔츠 가장 기본적인 로고 제품이고, 현재 저 같은 경우는 스웨덴 환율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30% 862 크론에 계산해보시면 10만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 사이즈 전부 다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아미 인타르시아 울스웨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32만원 정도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디건 요번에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입니다. 마찬가지 30% 세일되면서 36만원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고, 여성분들 기존의 인타르시아 울 가디건 같은 경우도 동일한 금액 36만원. 아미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30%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폴스미스 보여드리고 있는 지브라 로고 반팔 폴로 셔츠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도 30% 세일 가능하고, 폴스미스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갑 종류라든지 언더웨어, 여성 제품들도 간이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인기 많은 제품 사이즈 전부 다 채워져 있는 신상 제품이고, 이자벨 마랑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이라든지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30% 세일이 가능하고, 그리고 앞에 세 제품들 37% 세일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 인기 있는 스테디셀러 핸드백 종류 37%나 세일돼서 초특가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더 헛사이트로 이동해서 같은 계열의 회사기 때문에 동일한 할인 코드로 30% 세일 가능합니다. 바버리데스의 퀼팅 자켓 10만원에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검정 색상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전부 다 판매됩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다양한 제품들 30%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LNCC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70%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합니다. 모든 제품의 세일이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품 중에 확인해보시면 20% 또는 10% 이렇게 세일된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런 제품들 위주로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금액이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탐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파우치 추가 세일은 불가능하지만 52만 7천원 저렴한 금액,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숄더백 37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발렌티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지갑 21만원, 리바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빈티지 후디 같은 경우도 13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아디다스 보여드리고 있는 울트라부스트 제품 13만 4천원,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추가 20%까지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마이테레사 모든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10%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 세일 곧 종료됩니다. 주말 정도까지만 진행되고 종료시켜버리는 세일이기 때문에 파이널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요번 세일에 노스페이스 제품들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소 금액이 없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금액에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노스페이스 눕시 베스트 패딩 현재 143유로 판매되고 있는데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추가적인 10% 세일되면서 128유로 17만 8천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노스페이스 눕시 패딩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17만원대 만나볼 수 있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캐나다 스카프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9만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라든지 메종 마르젤라 독일군 painted 제품 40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메종 마르젤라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파우치 210유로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10% 189유로 구입 가능해서 26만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FTA 이렇게 적혀져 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원산지 증명도 가능해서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메종 마르젤라 보여드리고 있는 5AC 파우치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가격 좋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다양한 제품들 추가 10%, 여성 제품 그리고 아이들 제품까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파페치 사이트 일부 정상가 제품들 20% 세일 판매되는데 잘 뒤져보시면 대박 상품들 여러가지 숨겨져 있습니다. 한국 설정, 미국 설정 가격 비교하시면서 구입하시면 되고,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XT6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인데 20% 세일 판매되기 때문에 15만 6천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물론 사이즈마다 가격이 살짝살짝 다릅니다. 현재는 조금 큰 사이즈만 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살로몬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는데 어떤 제품 한국 설정이 가격 좋고 어떤 제품 미국 설정 가격 좋습니다. 반드시 비교해보시면서 구입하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가격 좋습니다. 미국 설정으로 둘러보시는 게 가격이 훨씬 더 좋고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적인 20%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 적용 가능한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추가 20%라고 위쪽에 적혀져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푸퍼 자켓 마찬가지 20%, 노스페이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페치 사이트 앞쪽에서도 설명드렸지만 현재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링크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몇 번째 좋아요 눌렀는지만 댓글로 적어주시면 200불 기프트카드 무작위로 뽑아서 5분에게 드립니다. 이벤트도 많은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다양한 제품들 30에서 40% 세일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신규 고객 할인코드 있는데 그것도 중복 적용됩니다. 이전에 구입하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새롭게 가입하시고 쿠키 삭제하신 다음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다시 또 적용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래쪽에 친구 추천 링크 있는데 그거 통해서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100불 이상 구입 시 20불도 크레딧 적용해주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라코스테 폴로 셔츠 120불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30% 바로 여기 적용됩니다. 할인코드 따로 없이 적용돼서 84불이면 구입이 가능한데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100불 넘겨서 신규 회원 할인도 적용받으시면 추가적인 세일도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가격 저렴해집니다. 호주 달러 84불 계산해보시면 74,000원. 라코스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모자 이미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40%, 현재 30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앞쪽의 제품과 같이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아까 폴로셔츠 80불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 모자까지 합하시면 114불 되고 신규 할인 코드 입력하시면 20불 세일되기 때문에 모자랑 폴로셔츠 구입하는데 82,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초특가로 이런 식으로 둘러보시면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폴스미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언더웨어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어그부츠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미 가격 좋은 제품들 추가 세일 가능하고 리바이스 제품들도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RM 윌리엄스 제품이라든지 나이키, 데우스 여러 중저가 브랜드 위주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제품 수가 워낙 많습니다. 12,000여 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호주 같은 경우는 여름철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역시즌 세일로 지금 구입해 두시면 다가올 여름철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이 적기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 아이들 제품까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어반 아웃피터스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50% 이전에도 세일되는 정보 소개시켜드렸는데 금방금방 종료시켜버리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세일 나왔을 때 바로 들어가서 확인해보셔야지 되겠습니다. 만약에 한국어로 보여지게 되는 경우 한국 설정으로 들어가진 거기 때문에 사이트 맨 아래쪽 부분에서 미국 설정 변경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면 제가 보여드린 페이지로 바로 이동됩니다. 미국 설정 변경하셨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여성분들 눕시 패딩 140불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160불 구입 가능합니다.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집업 후디 45불 저렴한 금액, 노스페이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노스페이스 제품뿐만 아니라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엔드클로딩 사이트 인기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아디다스 스페지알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인기 있는 제품이어서 resell 사이트에서 도는 제품이고 특별한 세일은 되지 않지만 현재 11만 6천원으로 가격 좋습니다. 크림 사이트라든지 이런 사이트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16만원, 17만원대 형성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몽클레어 컨버스 콜라보한 제품이고 20만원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아직도 이쁜 여러가지 제품들 숨겨져 있습니다. 세일되는 제품이 2만 개가 넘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여성 라인도 새롭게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 세일되는 제품들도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 띠어리 아울렛 다시 세일 시작됐습니다. 봄맞이 세일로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새롭게 추가되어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캐시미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웨터 112불로 가격 좋습니다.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이전에 없었던 여러가지 제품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노드스트롬 미국 백화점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몽클레어 아이들 제품인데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309불 정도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아이들 제품들도 몽클레어 제품들 찾으시는 분들 계시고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으니까 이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크록스 따뜻하게 신을 수 있는 이런 제품들 현재 7불 50센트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작은 사이즈의 제품들 판매되는 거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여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현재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홈디파 미국의 공구 종류라든지 집에 관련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는 사이트입니다. 현재 료비, 파워 툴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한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세트 구성 아주 좋습니다. 보시면은 드릴 세트 두 개를 비롯해서 플래시라든지 톱이라든지 다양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고, 요거 원래 따로따로 구입하시면 570불 정도 되는 제품인데 299불 판매되고 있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229불 구입하시면 100불 추가 세일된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요 구성을 199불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초특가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 확인해 보시면 되고, 료비 보여드리고 있는 다양한 제품들 추가 세일 가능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요 드릴 세트 149불 판매되고 있는데 30불 추가 세일되면서 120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배터리도 추가 세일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blower 같은 경우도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료비 다양한 공구 종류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마존 세일되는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559불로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63%나 세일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가지고 다니기 아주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컴퓨터 관련된 제품들은 150불이 넘는다고 하더라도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구글 네스트 와이파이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69불로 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버전이 나오기는 했지만 새로운 버전 가격이 넘사벽이기 때문에 이전 버전 찾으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런 제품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샌디스크 보여드리고 있는 1TB 외장하드 이 제품은 컴퓨터 안쪽에 들어가는 제품인데 50불 판매됩니다. 워터픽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80불 판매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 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룩판타스틱 영국의 화장품 전문 사이트이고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됩니다. 현재는 할인이 적용이 되지 않을 수 있는데 오늘 오후 9시 이후부터는 할인 적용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오모로비짜 보여드리고 있는 미스트 종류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 찾으시는 제품인데 28% 현재 세일 판매되고 있고, 누페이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28%까지 세일 판매됩니다. 지금 이 금액을 보니까 이전에 커런트 바디에서 소개시켜드렸던 게 가격이 훨씬 더 좋네요. 며칠 전에 올려드린 영상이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한번 확인해보시면 되고, 오모로비짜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꼬달리 제품들도 세일되는 제품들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다시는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